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EQ900 3.3T GDI AWD 제조사 출고 가격 9,326만원짜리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3 터보 GDI 항시 4륜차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 가면 조금 애매하시겠지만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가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auto hold, ghost door closing, 전동 햇빛 가리개 등등 충분한 풍족한 옵션이 내재되어 있는 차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보시고요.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83,200km, 흰색, 아주 드문색, 거기다 2016년식이 아니라 2017년 12월 12일, 2018년부터 사용된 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최대한 눌러 눌러 제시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차량 자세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이고요. 차 자세 보시면 드물게 보는 EQ900에서는 흰색 차량 찾으시는 분께는 득템 차량. 사양은 V6 twin turbo 차량이고요. 3342cc 370마력을 갖고 있습니다. 연비는 7.8km 리터당 이렇게 보시고요. 총장 길이는 5m 20, 차량 폭은 1m 92cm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타이어는 27540 19인치 보시고요. 풀타임 4륜 구동이고요. 자동 8단 변속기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이렇게 G80 제네시스 G80 차량 흰색 있다는 것도 참고하셔서 관심 있으신 분은 가격이나 제반사항 문의 전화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근접해서 EQ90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83,200km짜리 완전 무사고 차량 1인 신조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차량, 요즘에는 간혹 대형차도 이렇게 흰색 차량이 나오죠. G80 제네시스 차량 있어서 같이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에 담았고요. 지금부터 EQ900 흰색 아주 드문 차, 정말 찾기 힘들어요. 에쿠스나 EQ900에서는 흰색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자, 전방 카메라 있고요. Advanced cruise control 빵빵하게 잘 되는 거, 안전운행 장치가 보조 장치가 내재되어 있는 차, 제네시스 EQ900 2018년부터 사용된 차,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전방에 후드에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고요. 휠만 모서리 스크래치가 살짝은 있다. 이렇게 중고차 개념에서는 휠 스크래치 감안하셔야 되고요. 휠 스크래치 살짝 이 부분 보여드립니다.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조금 적은 편이다 말씀 자수하겠습니다. 자, 우측 휀다, 도어, 그 다음에 뒷도 이렇게 문콕 같은 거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색상 차이 나는 거 없고요. 도장된 부분 없고요. 그 다음에 손톱 스크래치 방지용 테이프 붙어 있고요. 모서리 문콕 방지용, 상대방 차를 아끼는, 이게 상대방 차를 아끼는 게 아니에요. 자기 차를 아끼는 거예요. 근데 흰색이어도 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까이 찍으면 펄이 들어가 있다. 우측 자세를, 우측 공간이 없어서 우측 자세를 전체를 못 담았는데 가능한 대로 이렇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자세 좋고요. 색상 흰색 5m 20 대형 승용차, 국산에서 대형 고급을 대표하는 차량 EQ900. 이게 G90보다 옵션이 더 좋았던 차예요. 2020년대까지는 EQ900이 더 좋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뒷자세입니다. 이게 3.3 터보가 7천만원에서 9천만원 초반까지 분포를 하는데, 요거는 3.3 터보에서 항시 4륜으로 분류돼서 9천만원 최고가에 EQ900 중에 3.3에서는 최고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3.8보다도 가격이 높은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좌측 전체 모습 한번 더 담고요. 이렇게 자세 괜찮죠? 자세 좋고요. 좌측에 가깝게 또 담아 드리겠습니다. 긁힌 부분, 스크래치 부분 찾아 드릴게요. 뭐 긁힌 부분이 없어서 여기 몰딩 데코는 스테인리스 색상으로 깨끗하고요. 변색된 부분 없습니다. 하단부 몰딩 부분도 도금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Around view 카메라 보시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되는 거 보시고요. 2018년부터 사용된 이 차기 때문에 옵션은 이 정도 프리미엄 럭셔리급은 풍부합니다. 풍부하다 보시면 되고요. 럭셔리급 아래급으로 가면 조금 옵션들이 빠지죠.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자, 상태 이거 살짝 손톱 자국은 좀 있는데요. 요거는 제거는 돼요. 제거는 되는데 있는 상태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고 연식이 좋아서 가격은 여러분들이 부담스럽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가치성 측면에서 보면은 다 똑같다. 가격 책정 기준은 다 똑같다. 이렇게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스위치 보시고요. 시트 상태 보시고요. 시트 긁힌 자국, 그 다음에 벗겨진 부분, 이런 부분 없고요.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자, 동승석 쪽 시트 보시면 이렇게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쪽 보세요. 대시보드 쪽 제가 요즘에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요거 똑같은데 25만 킬로 쥐색 타고 다니는데요. 저렴하게 가져가실 분 문의 주시고요. 그 차가 25만 킬로인데 엔진 소리가 똑같아요. 네, 엔진 관리만 잘하면 어떤 차든 깨끗한 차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 차량들, 특히 장거리 주행차가 왜 그러냐면 일정하게 accelerating 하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 오일이 그만큼 기름칠을 해주기 때문에 엔진이 손상이 안 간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주행차는 주행거리 숫자가 많아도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 깨끗한 거 보시고요. 대시보드 아주 깨끗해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하고 미디어 시스템 부분 버튼들 깨끗하고요. 요게 EQ900이 파킹 모드 버튼이 앞쪽에 있어요. 이게 어떤 때는 좀 불편한데 안전을 위해서는 또 괜찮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버튼류들 깨끗한 거 보시고요. 그렇습니다. 나무 우드 색상으로 이렇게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보실게요. 핸들이 좀 하얀색이 꼈죠. 요거는 없어져요. 없앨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핸들이 노화된 거 아닙니다. 깨끗한 겁니다. 요거 이렇게 보였을 때 왜 까맣게, 그럼 까맣게 안 해놓고 볼까요? 여기 기름칠을 안 했다는 거예요. 왁스칠을 안 했다. 까지거나 벗겨지거나 이런 데 보시면 요거를 여러분들이 가늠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디스플레이 장치 있고요. 위로 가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ECM 룸미러이고요. 자, 블랙박스 보시고요. 천정으로 갑니다. 천정이 가죽이에요. 요거 보시면은 이 3.3 터보 제일 높은 등급은 또 이렇게 가죽이에요. 스웨이드 가죽. 스웨이드 가죽이다 보시고요. 3.8은 또 요게 직물이 있고요. 똑같은 등급인데 그런 차이가 있어서 3.3 터보에서 항시 사륜은 조금 가격이 있다. 출고 가격이 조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프레스티지 등급하고 한 1,000만원, 한 1,000만원 정도 차이가 날까? 그렇게 보십니다. 요 차는 썬루프가 있어요. 이렇게 썬루프가 있다, 이해하시고요. 썬루프 없는 게 국산차죠? 썬루프가 있으면 국산차가 아닌 것 같아.
자, 시동 걸어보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렸고요. 국산차만큼 엔진 조용한 것 참 없죠. 기막힙니다. 저 엔진 조용한 거는 지금 1500 rpm. 근데 국산차의 이게 단점인지 장점인지 그건 모르겠는데요. RPM이 안 떨어져요. 5분 지나도 안 떨어져요. 엔진 소리는 너무 정숙해요. 여기서 1000 rpm 정도 되면 한 1000 rpm 되려도 5분 걸릴까? 그러면 5분 기다리지 말고 3분 정도만 워밍업 후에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거 계기판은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이시고요. Around view 보이시고, 오른쪽은 내비인데 확장을 해. 지금 확장이 돼서 그렇죠. 축소를 시켜야 되는데. 자, 후방 카메라고요. 전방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D 드라이브 넣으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 나오고요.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라이트 켜고요. 약간 <laughs> 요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려면 지칩니다. 자, 주행 모드는 스마트 모드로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총 주행거리 83,247km. 요거 기다리려면 답답합니다. 숨 넘어가요. <laughs> 저 같은 사람 숨 넘어가. 근데 이거 숨 넘어간다고 그냥 가면 엔진 망가뜨리는 적이고요. 3분은 워밍업 후에 출발하시길 권유드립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안 보여드렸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0km 보이시죠? 0km. 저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국산차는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같이 작동하고요. 내비도 같이 작동을 합니다. 자, 운전석에서 내려서 1열 전체 전경 담고요. 2열로 가시겠습니다. 2열 상태 모니터가 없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모니터가 빠졌다. 모니터가 들어가면 모니터 30만원짜리예요. 30만원 필요하시면 30만원만 그냥 사서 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전송이 요즘에는 수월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이용해서 영상 보실 수 있고요. 유튜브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동 햇빛 가리개 있고요. 요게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 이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는 모델이 있고 뒤쪽에는 다 있습니다. 어떤 모델이든 다 있고요. 좌우측에 똑같은 등급에도 천정이 직물이 있고 요렇게 요 모델은 좀 비싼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이 나가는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터보 중에서는 최고 등급이에요. 프레스티지 말고. <laughs> 자, 이 좌측 우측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고요. 천정은 스웨이드 가죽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빠졌죠. 모니터가 빠진 것이 좀 부족한 면, 등받이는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중앙에 armrest에 옵션 선택 버튼, 시트 조정 버튼, 그 다음에 이 시트 조정 버튼들 보시고요. 설명 버튼별로 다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2열 공간 넓습니다. 한 뼘 반. 그냥 5m 20cm 차량은 다 한 뼘 반이에요. 그러니까 long body라고 생각하는 거. 리무진은 여기서 30cm 길다 생각하시면 되고, 25cm에서 30cm 길다 보시면 됩니다. 자, 2열에서 내려서 2열 전체 상태 화면에 담습니다. 고스트 door closing 됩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살포시 잘 열렸고요. 에쿠스나 EQ900이나 G90이나 G80이나 국산차만큼 이 트렁크 용량이 이렇게 큰 거 없죠. 트렁크 바닥 깨끗하죠. 주행거리 숫자만큼 사용감이 그대로 남아있다. 이게 바닥에 매트를 깔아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양탄자 같은 재질의 바닥재 깔아놓고, 요거는 순 바닥, 오염되지 않았어요. 오염돼서 깐 것이 아니고 먼저 차주분이 바닥 아끼려고 깔아놓은 상태다 보시고요. 바닥 들어봤고요. 아래 더 들면 배터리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그거는 스킵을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고요. 살포시 깨끗하게 닫힙니다. 자, 이제 엔진음 열고 엔진음 녹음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곧 이제야 800rpm? 아직 한 150rpm 정도 더 떨어져야 돼요. 그게 <laughs> 국산차의 장점인지 단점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마킹 거대하고요. 후드 열겠습니다. 자, 3.3이니까 엔진 용량이 적죠. 적은 거 보이시고요. 깨끗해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 누유 없고 미세 누유 없고 있으면 무료 수리. 자, 상태 깨끗한 상태 보시고요. 엔진 소리 지금 RPM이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게 워밍업이 된 것이 아닌 상태인데도 엔진 소리 아주 정숙합니다. 벨트 돌아가는 소리 깨끗하고요. 엔진은 뭐 8만 킬로대니까 아주 정숙하고, 터보 GDI 차량 깨끗합니다. 좋아요. 엔진룸 여기는 왁스 상품화 작업하면서 아직 건조가 덜 된 상태고요. 흰색 완전 무사고 차량. 이렇게 조금 떨어져서 엔진룸 담아 보겠습니다. 네, 후드 닫고요.
흰색이라 그런지 이 차폭이 좌에서 우까지 상당히 폭이 넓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쓸만하죠. Advanced Cruise Control 안전장치가 다 돼 있죠. 졸다가도 앞차 쓰면 쓰는데 위험한 게 뭐냐면 끼어드는 차, 항상 거리를 유지, 앞차하고 거리를 유지하잖아요. Advanced Cruise Control이. 그러다 보면 급작스럽게 끼어드는 차들, 앞차하고 한 5m 정도 얘가 유지를 하는데 갑작스럽게 누가 끼어들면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졸면 안 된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조시는 분들 이거 안심하고 타시면 안 돼요. Advanced Cruise 안전 보조장치 믿고 운행하시다 보면 큰일 납니다. 졸음은 절대 불가. 지금 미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다 동감하는 말씀을 드렸을 뿐입니다. 자, 자세 한번 더 담으면서 마무리하고요. 이렇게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